반갑습니다. 대경아입니다. 신규 분양단지의 청약 경쟁률 분석은 굉장히 오랜만에 만드는 것 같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기대하고 있었던 단지였고 수성구의 현 분위기를 증명할 곳이었으며 그것은 곧 대구시장을 이야기하는 것이기에 범어 아이파크의 결과는 무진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대경아와 함께 범어 아이파크의 청약 결과 함께 살펴보시죠. 먼저 사월 구일 발표되었던 특별공급 결과입니다. 칠십이 세대 공급에 백삼 건 접수되며 일 점 사삼 대 일의 경쟁률을 보여줍니다. 범어 아이파크는 더 센트럴 화성파크드림 이후로 이 년 오 개월 만에 특별공급에서 경쟁이 발생한 단지가 되었습니다. 당시 더 센트럴 화성파크드림이 팔 세대 공급에 이백이십팔 건 접수로 이 점 팔오 대 일의 경쟁률을 보여주었고요. 이게 정말 오래전 기억이라 역사를 찾는데 시간이 꽤 걸렸습니다. 특별공급에서 경쟁이 발생한다는 것은 일 순위에서도 경쟁이 발생한다는 것이고 경쟁 완판이 될 것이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사실상 확정적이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분양 결과가 경쟁이라고 해서 모든 당첨자가 계약으로 가는 것은 아니겠지만 특별공급에서 이미 경쟁으로 이어진다는 것은 꽁꽁 얼어있던 청약통장 심리가 발동한다는 것이고 무주택자까지 이끌어낼 상품성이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범어 아이파크 뒤로 경쟁 우위에 설만한 단지가 만촌자이 수성 삼십이 구역이나 엠비씨 주상복합 정도로 보이고 그곳의 가격이 대형 위주의 상품성을 생각해본다면 범어 아이파크가 특별공급을 사용하기에 최적이 아니었을까 하는 생각까지도 이어지는 것입니다. 타입별로 세부적으로 살펴보면 팔십사 에이가 팔 세대 공급에 해당 지역 이십팔 건, 기타 지역 오 건으로 삼십삼 건 접수되어 사 점 일삼 대 일의 경쟁률, 팔십사 비가 삼십오 세대 공급에 해당 지역 사십구 건, 기타 지역 세 건, 오십이 건 접수되어 일 점 사구 대 일의 경쟁률, 팔십사 씨가 이십구 세대 공급에 해당 지역 십오 건, 기타 지역 세 건으로 십팔 건 접수되어 영 점 육이 대 일의 경쟁률을 보여줍니다. 팔십사 씨 타입 특별공급 청약하신 분들은 전원 당첨입니다. 남은 물량은 일 순위로 넘어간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타입별 경쟁률은 제가 예상한 그대로 흘러갑니다. 팔십사 에이, 팔십사 비, 팔십사 씨. 이건 범어 아이파크 현장을 가보고 직접 모델하우스를 보고 왔다면 자명한 결과가 아니었을까 생각합니다. 팔십사 비의 컨디션이 나쁘지 않고 팔십사 씨는 동향의 일조와 조망 부분이 아쉬우니 타워형의 선호가 올라가고 있는 현 세대의 흐름에 맞는 적절한 결과로 나온 것입니다. 팔십사 에이야 저층이더라도 남향을 바라보니 판상형 단지에서 공급수가 적으면 경쟁이 나오는 것 역시 당연합니다. 남서향의 조망이 나오고 고층이 있다는 사실, 그것이 팔십사 비를 경쟁으로 이끌었습니다. 포베이 판상형 와이드 다이닝일지라도 가리는 동향은 선호되기 어렵다는 것 역시 결과로 확인할 수 있는 부분이 되겠네요. 그래서 특별공급 결과가 발표된 이후에 당첨이 우선이라면 당연 팔십사 씨, 결과가 우선이라면 당연 팔십사 비를 봐야 한다라고 코멘트를 드렸습니다. 팔십사 에이는 층수가 아쉬운 부분이 있기 때문에 팔십사 비로 베팅해보는 편이 한 단지 안에서 약간 더 우위가 있는 결정이 아닐까 생각이 들고 시기에 따라서 고층 타워가 저층 판상보다 금액을 더 받을 수도 있다 설명을 드렸습니다. 사월 십일일 일 순위 청약 결과가 공개되었습니다. 오랜만에 십구 시 삼십 분이 기다려지는 청약 결과였습니다. 범어아이파크의 일 순위 청약 결과는 팔십이 세대 공급에 천이백오십육 건 접수, 일 순위 합계 경쟁률 십오 점 삼이 대 일을 기록합니다. 정말 훌륭한 성적입니다. 사월 십이일 이 순위 청약 결과가 공개되었는데요. 예상대로 이 순위에서 예비 당첨자를 모두 채우며 범어 아이파크의 일반 분양은 성황리에 마감되었습니다. 총 접수 건수는 천삼백칠십 건으로 팔십이 세대 공급으로 보면 합계 경쟁률은 십육 점 칠일 대 일입니다. 일 순위 해당 지역 마감이 있기 때문에 유효 경쟁률은 이보다 낮을 수 있겠죠. 대단히 성공적인 결과라고 하겠습니다. 대구의 미분양은 이천이십사 년 이월 기준으로 구천구백이십칠 호로 거의 일만 호에 가깝습니다. 바로 직전 분양했던 단지인 반고개역 푸르지오는 청약 대거 미달 이후 수천만 원의 할인 분양을 진행하고 있죠. 이런 고난의 상황 속에서도 결국 수성구, 결국 범어동, 결국 입지로 범어 아이파크는 두 자릿수 경쟁률을 보여주니 승리의 깃발을 올리게 된 겁니다. 타입별로 살펴보면 팔십사 에이가 팔 세대 공급에 해당 지역 이백오십삼 건, 기타 지역 열 건으로 이백육십삼 건 접수되어 해당 지역 삼십일 점 육삼 대 일의 경쟁률, 팔십사 비가 삼십칠 세대 공급에 해당 지역 칠백삼십구 건, 기타 지역 사십육 건으로 칠백팔십오 건 접수되어 해당 지역 십구 점 구칠 대 일의 경쟁률, 팔십사 씨가 삼십칠 세대 공급에 해당 지역 백구십오 건, 기타 지역 십삼 건, 이 순위 해당 지역 백 건, 기타 지역 십사 건으로 삼백십이 건 접수되어 일 순위 오 점 이칠 대 일의 경쟁률을 보여줍니다. 공급수가 적은 판상형 팔십사 에이와 고층 조망이 있는 타워형 팔십사 비는 일 순위 해당 지역에서 끝이 나버렸습니다. 일반 분양 공급 자체가 그렇게 많은 것은 아니었기 때문에 걱정되는 수치는 아니었는데요. 저는 그저 해당 지역에서 두 자릿수 경쟁률을 본 게 언제인지 가물가물해서 정말이지 감회가 새롭습니다. 청약 접수하신 분들의 당첨을 진심으로 기원드리고요. 추후에 당첨 가점이 얼마나 나오게 될지 지켜볼 만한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현재 대구 수성구가 비규제 지역이기 때문에 예비 당첨자를 오백 퍼센트 뽑습니다. 팔십사 씨에서 육 대 일이 나와야 하는데 접수 건수가 일 순위에서 모자랐고 이 순위에서 백십사 건이 추가로 들어오면서 성황리에 마감이 되었습니다. 시장 상황이 더 좋았다면 일 순위에서 세 타입이 모두 끝났겠죠. 수성구를 이 순위에 청약 넣어볼 수 있는 것만으로도 현 시장의 기회가 얼마나 열려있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저는 청약 결과를 보며 이런 생각이 듭니다. 대구 사람들 옥석만 골라가고 있구나. 왜 그럴까요? 오를 때 더 오르는 것은 당연하겠지만 현재 시점에서는 내릴 때 덜 내리는 것에 더 예민하기 때문입니다. 시장 분위기는 핵심지 위주로 움직이고 있고 거래량은 다행히도 꾸준하게 이어지는 중입니다. 하방에서 버티는 가격과 그렇지 못한 입지가 극단의 양극화를 보이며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나중에 먹을 것보다 지금 안전한 것을 선호하는 현상이 두드러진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서도 이런 평가가 나오게 되는데 대구에 분양가 십억에 도전할 수 있는 부자들이 참 많구나. 이 부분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습니다. 사람들이 집을 살 때 주담대를 끼든 엄마한테 빌리든 뭘 하든 한 방에 십억 원이라고 하는 거금을 지출하는 것은 어렵습니다. 십억 원이라고 하는 분양가 자체가 이슈가 되는 것은 그만큼 시간의 축적이기 때문에 회자될 수 있는 주제이며 우야든동 있던 집을 팔아서 조금 더 좋은 새 집으로 이사가려고 하는 것이지 현금 십억 있는 부자가 대구에 겁나 많구나 이렇게 접근해버리면 곤란합니다. 물론 당첨되신 분들 중에는 첫 발에 범어아이파크 잔금을 치를 수 있는 분도 분명 존재하겠죠. 특별공급을 쓰신 분들은 그런 분들이 계실 것 같습니다.
한편 신생아 특례대출의 담보주택 가격이 구억 원으로 제한이 되어 있기 때문에 분양가 십억이 나왔을 때 과연 소화할 수 있겠는가 하는 부분들도 지적이 되었었는데요. 그렇지만 이 결과는 그런 것에 전혀 흔들림 없이 나는 갈 길을 간다라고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경쟁이 붙는다는 것을 다르게 해석해 본다면 이 분양가 정도면 괜찮은 거 아니야? 내가 먹을 게 있겠는데? 이렇게 바라볼 수도 있겠죠. 당연히 입지 대비 가격으로 바라볼 수 있습니다. 입지 대비 가격이 안 좋은 곳은 차갑게 버리고 입지 대비 가격이 좋은 곳은 뜨겁게 환영하는 것이 결국 내가 분양받더라도 미래에 대한 기대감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만큼 수성구 범어동의 신축단지는 희소한 것입니다. 범어 아이파크의 경쟁으로 인해 재해석이 될 단지들 역시 존재하겠죠. 범어 센트럴 푸르지오, 범어 엘리네뜰, 만촌 자이르네, 만촌 삼정그린코아. 범어 아이파크의 두 자릿수 경쟁률은 의대 정원 확대 이슈로 수성구 핵심지 분위기가 변화되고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전체 시장의 흐름이 청약 결과라고 하는 하나의 트리거로 작동되는 것은 아닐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 역시 하나의 지표로 해석할 수 있는 것이며 위에 기술한 단지들은 가격보다 가치가 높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범어 아이파크에 당첨되지 않아서 실망한 분들이 어디로 향하겠습니까? 말하지 않아도 자연스러운 흐름이 되는 것입니다. 마치 둔촌주공이 생각나는 대구의 범어 아이파크, 현재 대구시장의 분위기를 뚫고 범어 아이파크는 그 저력을 보여주었다고 하겠습니다. 범어 우방타운 일 차 재건축 조합은 좋은 선례를 남긴 것 같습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더 좋은 집에 살기 위해 부단히 노력하는 인생이 되었으면 합니다. 청약 신청하신 분들에게 당첨의 행운이 있기를 기원하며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범어 아이파크의 알알에 당첨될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대경아는 여러분이 내 집 마련하시는 그날까지 함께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댓글, 구독, 알람 설정 잊지 말고 부탁드립니다.